안녕하세요, 혜주머니입니다. 네, 오늘은 좁은 다용도실 공간을 200% 활용할 수 있는 수납 방법, 그리고 정리 꿀템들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문을 열면 저희 집 다용도실인데요. 사실 한 평 정도밖에 안 되는 굉장히 작은 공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다양한 물건들을 어떻게 하면 좀 효율적으로 수납할 것인지, 그리고 쓰기 편하게 정리할 것인지 이 부분에 좀 초점을 맞췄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들은 사실 꼭 다용도실이 아니더라도 집안 곳곳에 있는 짜투리 공간을 활용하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 집 다용도실 보여드리면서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네, 여기가 저희 집 다용도실입니다. 그럼 물건별로 하나하나 어떻게 수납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세제류예요. 세제류는 압축 선반이랑 바구니를 활용해서 세탁기 바로 위에 뒀어요. 세탁 세제들, 그리고 생활에서 다양하게 쓰이는 가루세제 3종이고요. 요거는 제가 자주 보는 꽁주부님 채널에서 보고 만들어 놓은 구연산수인데요. 물때나 찌든 때 청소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사실 이 가루 세제들은 언제 뭘 써야 될지 헷갈려서 쓸 때마다 검색해보는 것 같아요. 혹시 다들 어떻게 활용하시는지 자주 사용하시는 좋은 팁 있으시면 댓글로 저도 좀 알려주세요. 정리하기 전에는 동선이 편하다 보니까 물건들을 자꾸 세탁기 위에 놓게 되더라고요. 이게 혹시라도 고장의 원인이 될까 싶어서 이렇게 압축 선반을 설치했어요. 설치하는 것도 간단하고요. 이렇게 고정해 놓는 것만으로도 7kg 정도의 하중은 버틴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올려두기에는 안정감이 좀 떨어져서 철망 바구니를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고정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소분 용기들은 깔끔해 보이기도 하지만 사이즈나 그립감이 좋아서 뭔가 손에 더 착 붙는 느낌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종이 가방, 비닐백 같은 일회용 가방이에요. 우선 종이 가방들은 세탁기 옆에 남는 짜투리 공간을 활용해서 수납을 하고 있어요. 이 선반은 사실 이런 용도는 아니고 옷장에 걸어놓고 사용하는 수납 선반인데요. 이 공간에 사이즈가 맞춘 듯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압축 선반에 걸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이 가방들은 사이즈별로 어느 정도 나눠서 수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정리하면 용도에 따라서 훨씬 더 편하게 꺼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닐백들은 이런 부직포 가방에 넣어서 보관하고 있는데요. 비닐백도 종이 가방이랑 마찬가지로 사이즈별로 나눠놨고요. 자주 쓰는 작은 사이즈는 안쪽 문고리에, 좀 더 튼튼하고 큰 가방들은 반대편에 걸어놨어요.
세 번째는 실온 보관하는 야채들이에요. 감자, 고구마, 양파 같은 것들은 이렇게 창틀 선반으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망 형태이기도 하고 바닥에 닿아 있지 않아서 통풍이 굉장히 잘 돼요. 또 타일 깔린 바닥은 물 청소를 해야 좀 속이 시원한데 청소할 때도 걸리적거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앞에서 얘기한 물건들 외에 자주 쓰지 않는 물건들은 빌트인으로 붙어있던 선반 위에 차곡차곡 보관 중이에요. 어차피 쓸 일이 자주 있지 않기 때문에 자취할 때 사용하던 커튼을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가려줬어요. 시멘트 벽이라 커튼봉이나 레일 설치하기가 힘들어서 압축봉을 활용해줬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집 다용도실 보여드리면서 수납 방법이랑 꿀템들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리용품들은 아래 본문에도 적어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좋은 집 꾸미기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